내가 좋아하는 도시 말라카에는 말라카 강이 가로질러 흐르고 있습니다. 좁고 소박하며 아름다운 하늘을 소유하고 있는 강입니다. 한쪽으로는 이렇게 정겨운 카페들도 있고요. 앉아서 음악 들으며 커피 한잔하며 하염없이 앉아있고 싶어지네요. 강 건너 벽화는 이국적이죠. 햇빛이 쏟아져주는 강가는 여행자의 마음까지 충만하게 해주네요. 이렇게 낯선 도시의 강가를 소소하게 걷는 느낌, 여행이 내게 주는 선물 같네요. 요 골목이 저를 유혹하네요. 우와, 알록달록 벽화가 참 예쁘네요. 이번에는 조금 강가 위쪽으로 올라가 봅니다. 또 다른 분위기네요. 이곳은 강 아래쪽보다는 고즈넉하고 한가하고 조금 더 로컬스럽네요. 지나가는 구름이 예뻐서 잠시 앉아 타임랩스 찍어봅니다. 저녁이 내려앉을 즈음에 맞추어 말라카 리버크루즈를 타려 합니다. 저녁 노을 지는 어두워져가는 강가와 또 밤의 야경 모습까지 함께 감상하려고요. 기념사진 한 장 찍어주고요. 이제 보트 탑승 후 출발합니다. 강렬한 색상의 벽화 건물 좀 보세요.
Ceritanya masjid ini adalah kombinasi pengaruh dari gugusan Kepulauan Melayu Sumatera dan China.
아직 어둠이 내려앉기 전이네요.
Session hall and meeting place for the state government.
Today, the area surrounding Hang Tuah Hall has gone an extensive development and is now known.
조금 멀리까지 나왔네요. 말레이 전통 가옥이 남아있는 마을이랍니다.
Secara kebetulan segala kerja pemeliharaan dan pemeliharaan rumah-rumah bangunan ini ditanggung oleh pihak kerajaan negeri.
Area Sekejap. On your left, you will see the Malay village of Kampung Melayu. J.F. Hall was a well today, Kampung Melayu is known as one of the good buildings in Malaysia.
이제 어두워지기 시작하네요. 낮의 모습과 밤의 모습이 완전히 다른 곳, 이곳 말라카 강이네요. 매우 낭만적인 리버크루즈였습니다. 음악과 함께한 말라카 강가의 밤풍경이 저로 하여금 이 도시를 더욱 사랑하게 만드네요. 이곳에서의 마지막 밤이 무척 아쉽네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와서 오랫동안 머물고 싶은 곳 말라카입니다.